Let's go! 예! 아! 어, 여기 핫하구만. 여기 무슨 클럽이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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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와, 애들 안무 한다. 이게 이노레이블이다, 씨발.
저 아저씨 뭐야? 이 찌찌 주변 이거 몇 가닥인데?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찌찌가 일단 이만한 게 막 털이.
아, 털, 아, 털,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미안해요. 예.
아니 정확히 딱 네 가닥, 네 가닥.
빰빠바밤빠 빠바바바밤빠. 자, 나와! 나요, 김인호. 나를 찾아가라.
와!
아, 나요!
와! 대표님, 와! 아니 너무 과열됐나 봐.
아,
졸라 잘 쳐. 뛰세요. 더 뛰어야 뛰어.
어, 어.
<laughs> 뛰어. 제대로 더.
혼자 왔어요?
네.
어, 언제 왔어요?
저 방금이요.
왔어요? 어, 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여섯인데요. 몇 살이세요?
아, 저 서른아홉이요.
어, 더 어려 보이세요.
아, 진짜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어, 아, 저 없죠.
어? 저도 남자친구 없는데.
어, 아.
야미는 와우, 섹시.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아파트 합시다. 아파트, 아파트. 아, 뭐야, 뭐야? 아파트. 뭐야, 뭐야? 잘못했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What these jabroni ass niggas trying to see Compton. The industry can hate me. Fuck them all and they mama.
뭐야, 이거?
방전이에요?
어?
방전?
어.
저 뒷모습 보이십니까? 저거는 김인호의 뒷모습이 아닙니다.
나 할 만큼 했잖아, 맞지? 이제, 이제 너네끼리 이제 할 수 있지?
네네네. 네, 근데 이거 못 참잖아요.
어, 잠깐만. 이 노래가
이거 못 참잖아.
그대 아시나요? 있잖아요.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o. 뭐야, 둘이 뭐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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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 뭐야, 뭐야, 얘 뭐야?
이노레이블 유지. 하! Let's go!
예! 아! 어, 여기 핫하구만. 여기 무슨 클럽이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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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Wow. Wow. 저도 본대를 좀 보여줄게요.
같이 가자.
One, two, three, four! Wow. Wow. 헐. 어머나!
아, 힘들어.
대표님 노래 나오시잖아요. 빨리 오세요.
아,
시절 노래 나오시잖아요. 얼른 오세요, 대표님. 발가락 지금 이중 타고 계시잖아요. 빨리 오세요, 대표님.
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발가락.
야, 노래 이거 뭐야?
대표님 노래요.
야, 이거 완전
대표님 시절이잖아요.
이거 나이트클럽.
추억의 노래, 추억의 노래.
아, 이거 뭐야? 말 왜 이렇게 많아? 말 왜 이렇게 많아? 아, 좀 쉬어. 좀 쉬는 시간. 아, 아, 약간 막 약간, 약간 오디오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우!
야, 유지가 잘 노네, 유지가.
어, 진짜 잘 놀아요. 진짜 찐으로 잘 놀아. 억텐도 아니고.
야, 야, 그만 놀아, 이제. 밥 먹자.
아, 왜요? 저희 좀 조금만 더 놀다 갈게요. Let's go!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대표님! 대표님 괜찮으세요? 정신 차리십시오. 괜찮아요? 이제 부비부비 중입니다. 자꾸 비벼요.
고생했어. 너희들도 안녕. 어, 안녕, 안녕. 놀아, 놀아, 놀아. 어. 아, 힘들어.
바비큐 지금 준비 중.
어?
바비큐 준비 중.
바비큐? 재밌네. 응. 이야. 야, 이거 그거 아니야? 호롱이?
와, 호롱이까지.
먹어요. 대표님이 진짜 뒤에서 잘 챙겨주세요.
네.
그래요.
네. 불안하세요, 오빠?
뭐가?
왜 이렇게 눈 초점이 계속 막 왜 이렇게 흔들리지?
그치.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어도 없으셔도.
건조해졌어, 사람이.
건조한 게 아니라 니는 샤워하고 화장품을 다 처발랐는데 나는 그냥 저기 똥물에 들어갔다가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러니까 피부가 쩍쩍 갈라지겠지.
바삭해졌다는 거 왜 이렇게
난 그 로션 바른 시간도 아까워서 온 거야, 부기야.
뭐야?
나도 니처럼 비비 바르면은 뽀송뽀송해. 넌, 나, 나 똥물 들어갔다고 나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바삭바삭해지셨어요.
제가 뭐 남캠도 아니고 여러분들 맞지 않습니까?
겁나 웃기네 진짜.
선배님 왜 그렇게 좋아하십니까? 오빠는 어떤 게임 좋아하세요?
나?
게임 같은 거.
게임 같은 거 모르지.
몰라나?
I am 그라운드 좋아하실
모르지. 뭔가
아니
것 같아.
조금
대표님은
I am 그라운드 무시하지 마. 존나 재밌는 게임이야.
어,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I am 그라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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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나는 이노.
나는 사원 삼.
엥? 어?
아, 진짜 씨.
아, 마셔. 알겠어, 너 사원인 거.
그렇죠.
안다고.
예, 예, 선배님.
사원인지 물어봤어?
맞죠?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나는 이노.
나는 부기.
나는 유지.
난 청, 청, 청.
아니 자기 이름도 못 외우는.
아, 마셔! 마셔! 어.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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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아니, 왔어요. 아니야, 뭐라고 하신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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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합니다.
자자자자 시작합니다. 오빠 표정이 더 푸석해진 것 같아요.
너 미스테라도 없냐, 미스?
지금 노들노들 왜 이렇게 푸석해졌지?
넘어버리겠습니다.
그래, 네, 부기야. 너도 서른일곱 살 될 거야. 노인 공간이 없어.
노인 공격 그만하시고 노인 공경해주세요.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키우 키우 키우.
갑자기 똑같이 하잖아. 이미 얘기했잖아.
아, 나 너무
누가 건드렸어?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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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꿀단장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건들지 마. 씨.
아 아 아 아.
액션 훈민정음.
어, 좋아.
키읔 비읍.
희박.
오.
유지.
승현 오케이 인정.
승현 인정.
승현 인정. 승현 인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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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홀복.
와! 이야 센스! 아 미쳤어 미쳤어. 오케이 인정.
행복.
오.
나의 행복.
합격 인정.
아니.
오케이 인정.
어?
어 좋았다.
인정. 땡.
액션. 어? 액션.
땡! 청아 유지 꽃부기 먹어요. 센스 개없다.
아. 와.
미음 니은.
미음 니. 아구 우리 영진이, 아구 아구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미니.
예?
미니?
미니?
조그맣다.
이해 안 돼.
너 탈락.
아, 왜?
어? 미니.
아니야.
승현. 미남. 오.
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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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 이거. 아, 이거.
와 인정 합격.
약간의 똥꼬 빠는 건 있어야 돼요.
어, 연기 잘한다.
벌써.
<laughs> 벌써.
모닝.
아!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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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어. 아니 빨리 내겠다고요. 어이 좋다. 미나.
아! 와!
매너.
아니 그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매너.
아 진짜. 왜?
존노잼이다.
게임 못하겠다 이거.
자, 유지야.
애들이.
매너를 할 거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무렇지 않은 척해. 어, 잠깐만. 정답 매너.
오.
이러면은 어!
아, 어려워. 이런 거야?
아니 솔직히 세 분 드시고 싶으신 거예요?
아니 방금 혜린이 못 봤냐?
아 낸다고요.
낼게요! 이나! 파도사고 나오잖아.
자, 끝난 거 아니에요?
먹고 사람 되자. 마늘.
어, 재미없어. 탈락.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엄격한 건데.
위험해 위험해.
마늘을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거 꽃부기가 눈치가 없는 게 봐봐요. 지기하니까 벌레를 잡고 해라 그쪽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눈치 눈치 존나 없게 다 잉지안 쳐다보고 있는데 얌 사람들 귀여 마늘 이러면은 아니, 아니 맞지 않습니까?
어, 쏠렸을 때.
일단
혜린 선배님 오늘따라 예쁘신 것 같습니다. 미녀.
어?
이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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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아니, 머리카락, 머리카락.
불쌍했어요. 사실 다 지안이 쳐다보고 있어. 근데 지 혼자 갑자기 어? 정답 이러더니 갑자기 앞으로 나가. 마늘! 어, 사람 될게요. 예. 근데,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이 중에서 들은 사람이 없어. 나, 나, 나 혼자, 나 혼자 들은 거야. 너 탈락이 됐어. 지 혼자 막 왜 나한테 막 엄격한 건데. 이게 해야 돼?
이게 더 잔인해. 아니 근데 오빠가 더 잔인해요.
확인 사살. 근데 오빠는 만약 딱 이거 제시했을 때
했을 뿐이야.
응.
하나 생각하고 제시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오빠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응.
행동?
기역 지은.
귀여워.
역시 청아는
근데 진짜 이 자리를 빌어.
아.
검지.
아.
기억지는 검지.
아, 와 진짜 나 순간 아빠 아들인 줄
검지!
나 그냥 나
아, 검지!
알았어.
그냥 우리 다시 여기
검지! 왜, 왜, 왜?
엄, 엄지입니다.
쓰레기통에 가요. 그냥
검지는 검지는 이거예요.
오빠 다시 바꿔.
그건 엄청.
아.
나 진짜 여기 못 있겠다.
진짜 못 이기겠다.
다른 의미로 웃겼어요.
저는 이제 기여만 해주는.
어.
음. 어머. 대가리 벌써 스스로 깨시면 안 돼요, 오빠.
바로 할게요.
왜 맨날 나한테만 띠꺼워?
이게 티키타카잖아요.
아, 맞지, 맞죠, 맞죠.
승현씨 왜 그러세요? 해볼게요.
아, 또 F형 왜 대가리를 또 스스로 깨세요?
다시. 어, 난 괜찮아, 승현아.
맞죠, 네, 네.
맞죠? 맞죠? 예, 예, 예.
아, 맞네.
아.
써니텐 먹을 사람.
닥치고 소주나 갖고 오면 안 돼? 아, 왼, 아, 왼손에 소주 있네. 어, 미안하다.
오빠 짠할까요?
야, 미안해. 어. 갑자기 씨발 술 처먹고 있는데 씨발 소닉탄 타령을 하는데 나 리얼, 리얼리. 따라 나. 자꾸 씨, 흐름 끊기게. 어, 고마워요, 승현씨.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벌레, 벌레, 벌레.
어디?
어?
오빠, 오빠, 오빠 옆에.
잡았다! 아이, 새끼야, 일로 와.
오. 우와.
와! 아, 진짜 제발 그러지 마!
잠깐만요. 이게 이름이 뭐죠?
메뚜기.
메뚜기. 아
이게
뽀뽀 한번 해주세요.
뭔가 이상, 이상한 걸 이상한 걸 것 같아요.
생명이야. 죽이면 안 돼, 맞지? 다시는 우리 앞에 얼쩡거리지 말았지? 그래, 살려줄게.
와, 역시.
진달래꽃 피었습니다.
아, 진짜 빤스 같다니까요?
어딜 찍으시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빤스예요?
근데 약간 좀 이런 좀 자연스러운 모습. 응?
근데 그래도 잘생겼어요.
음.
인정.
아, 그래요?
네.
어떻게 이 각도로 찍어도 미남이지?
Good.
이러고 치, 이러고 치하고 있는데.
<laughs>
나이에 비해서 피부가 진짜 좋으세요.
응? 예? 아, 고마워.
나이에 비해서?
역시 혜린아. 누구는 쩍쩍 갈라진다고. 걔 염병 지뢰를 떨던데.
바삭바삭.
역시 혜린이밖에 없다.
바삭바삭 바삭하대요?
어.
아, 어떤 사원다리가 아니 이 정도면 촉촉하지.
어, 어. 어떤 어, 아, 뭐 바삭바삭 어.
어머 촉촉해. 어머 촉촉해. 어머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했나봐.
여보세요.
어머 촉촉해.
그럼 음.
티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그냥 항상 미소를 띠고 있어. 그냥. 와, 이게 진짜 어 여기 view 너무 좋은데요?
역시 우리 지안이.
진짜 뭔가 없다뇨.
아, view가 없는데요?
당신이라는 view가 있잖아.
어머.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바로 그.
저런 거 좋아해, 저 아저씨.
야, 위에 잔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조용히 하지 알았지?
네.
야! 조용히 하지 알았지?
네.
야, 애들 잔다고 하니까 진짜 조용히 알았어? 말소리 조용히 해, 알았어?
네. 뻔하면 살금살금. 알았지?
아, 근데 좋네. 뭔가 오늘, 오늘 약간 좀 애들이랑 드디어 뭔가 한 단계 가까워진 느낌 나네요.
아, 맞아요.
이노레이블 화이팅!
화이팅!